자, 중3 동아이 2과 문법부터 시작할게. <clears throat> 자, 패턴 1이 이제 수일치고, 수일치는 뭐 주어와 동사와의 수일치긴 한데, 이 과에서 이제 포인트는 이런 수량 형용사 혹은 수량 대명사와 관련된 거야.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half of, 3번은 20% of. 그래서 이런 다양한 수량 형용사가 있을 때 어떻게 수일치를 시키나는 우리 교재 문법 교재 11과에 잘 나와 있고, 그래서 제목은 수량 형용사 대명사 요렇게 이제 있잖아요, 그지? 그래서 일단 1번 every, each, either. 참고로 either는 그냥 홀로 쓰일 때는 둘 다란 개념이고, 그 다음에 neither, neither는 뭐 똑같아. 둘 다 아닌. 어쨌든 얘네들 뒤에는 단수 명사, 단수 동사. 그리고 every를 제외한 모든 것, each of, either of. either of는 둘이 아니라 둘 중 하나. neither of는 똑같이 둘 다 아닌. 그리고 특별히 the number of, 뭐뭐의 수라는 뜻인데, 얘네들 뒤에는 명사는 복수 명사가 오지만 동사는 단수 동사가 온다. 그리고 3번 many, 그 다음에 a few, 그 다음에 few. 참고로 a few는 조금, few는 거의 없는, several 여러, both. 참고로 뭐 of가 다 들어갈 수 있어. 자, 어쨌든 얘네들 뒤에는 아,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아까 the number of 나왔잖아. 그래서 a number of가 the number of랑 맨날 비교가 되고 뜻은 전혀 달라. 이게 많은 이란 뜻이야. 어쨌든 이 3번 카테고리는 뒤에 복수명사도 오고 복수 동사도 온다. 그리고 이제 4번이 제일 중요한데 바로 이 4번이 오늘 예문에 나왔던 거야. all부터 시작해서 most, some, any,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퍼센트, 대부분 of가 들어가지. half도 뭐 퍼센트, 분수, half는 분수에 가깝잖아, 그지? 절반이니까. 참고로 분수는 분자가 기수로 이루어져 있고 분모는 소수로 이루어져 있어. 좀 이따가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그 다음에 the rest of, 그 다음에 part of. 이 4번이 제일 많아. 어쨌든 얘네들은 특이한 게 복수 명사가 올 수도 있고 그 셀 수 없는 uncountable이라고 하지. 복수 명사가 올 때는 복수 동사. 셀 수 없는 당연히 단수겠지, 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5번 much, a good deal of. Much는 많은으로 잘 알고 있는데 a good deal of는 생소하니까 써줄게. 얘도 많은이야. 그 다음에 a little은 조금, 그 다음에 little은 거의 없는. 뒤에는 셀 수 없는 양에 대한 거야, 다 양. 셀 수 없는 뭐라고? 단수 취급. 그리고 이제 분수 잠깐 짚고 넘어가면 분수는 예를 들어서 여기 3분의 1이 나와 있는데 one, one 둘 다 괜찮아? third 그러면 3분의 1이야. two 다음에는 thirds라고 해줘야 돼. 이게 3분의 2고 포인트는 s가 붙는 거. 그 다음 뭐 3 Quarter 하면 quarter가 4분의 1이잖아. 아, 이게 S 있어야 돼. S. 4분의 3. 아이고, 분수 잘렸네. 와, 잠시만, 이거 왜 R 빼먹었지? Quarter. 자, 그래서 이제 분수 쓰는 것까지 기억해줘야 돼. Three quarters. 4분의 3. 그래서 이렇게 수일치는 요거 외에는 안 벗어나니까 참고로 기억해주고, 조동사가 포함된 수동태는 간단해. 조동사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 be가 온다는 거, 요것만 기억하면 되지 뭐. Be, be, be. 그리고 요것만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본문 들어갈게. 회화부터. 제인, 문제가 무엇이 문제니? 내 brother가, 남동생이 다리를 부러뜨렸어. 직접 부러뜨린 건 아닐 거야. 다리를 다쳤어, 뭐 이런. 다리가 부러졌어. 유감이구나. 그 소식을 듣게 되어서. 이런 감정 형용사 뒤에서는 뭐뭐 해서라고 해석이 된다는 거. 나는 걱정이 돼. 그에 대해서. 걱정 마, 그는 괜찮을 거야. 다음 두 번째 대화. 한꺼번에 되나? 어? 한꺼번에 되겠다. 이렇게. 오케이, 한꺼번에 보자. 너는 준비됐니? Be ready for. 우리 soccer game에 대해 준비가 되어 있니? 샘, 캐시야, 너 소식 못, 뉴스 못 들었니? 못 들었어. 대동사 받아서 No, I didn't. 무엇을 그 뉴스가 말했길래? 황사가 끔찍하대 오늘. 이 terrible 나올 때마다 얘기하는 건데 이 terrific 비슷하게 생겼잖아? 정반대의 뜻이다. 엄청 좋은이야. Terrific은. Terrible은 끔찍한, terrific은 엄청 좋은. 이런 황사는 유발할 수 있지. 많은 건강 문제들을. 맞아, 나는 걱정이 돼. 우리의 건강이. 우리는 다른 날에 경기를 할 수 있잖아. 자, another도 중요하지. 그냥 other 뒤에는 복수 명사이기 때문에 이 수일치에서도 꽤 중요한 단어. 네 말이 맞아. 나는 문자 보낼 거다. 다른 팀 멤버들에게. 자, the other는 언제 쓴다 그랬지? 나머지 전부 다. 자기 둘 빼고 나머지 전부 다. 지금 당장 좋은 생각이다. 자, 세 번째 대화.
내 목이 아프다. Hurt는 자동사로는 아프다. 타동사로는 누구누구를 상하게 하다. 그래서 자타를 간혹 물어볼 수 있으니까 구분하면 돼. 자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안 들어가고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 들어가고 이것도 기억하면 되고. 조심해라. 거북목이 생기지 않기 위해. 완문 뒤에 오는 부사적 용법 뭐뭐 위해 목적. 알고 있냐? 어떻게 그것을 예방하는지. 참고로 의문사 to부정사가 가능한데 정확하게는 의문 부사란 말이야. 그래서 뒤에는 it을 빼먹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주어가 없는 완문이 와줘야 되거든. 그래서 그냥 prevent라고 해도 해석상 오류가 없어 보이니까 이거 빼먹기 쉬워. It까지 있어야 돼. 거북목을 어떻게 예방하는지 알고 있니? 알고 있어. 너는 스트레치하는 것이 필요하다. 너의 목을 자주. 알겠어. 그렇게 할게. I will stretch my neck. 할게 라고 대답을 I will로 대동사로 한 거지. 환절기라서 콧물이 나온 거 미안해. 거슬리지만 잘 들어줘. 진수야, 너는 알고 있니? 타동사 되니까 목적어 자리. 목적어 자리 오는 명사절 접속사 that. 북극곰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다는 걸 알고 있냐? 알고 있어. 나는 자, 이거 과거겠지? read는 3단 변화가 똑같으니까 문맥상 지금은 과거야. 나는 읽었어. 그 사실에 대해서 기사에서. 그것은 지구온난화 때문이래. Because of, due to, owing to. Thanks to도 원인을 나타내긴 하는데 뭐 덕분에란 뜻이니까 좀 어울리진 않지. 맞아. 북극곰의 집이 녹아 없어지고 있어. 새로운 문장. 그리고 북극곰의 음식이 사라지고 있어. Disappear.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으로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돼. 그것에 대해서. 너는 알고 있니? 어떻게 slow down, 무엇 무엇을 늦추다, 뭘 늦추다? 지구온난화를 어떻게 늦추는지 알고 있니? 자, 이어 동사기 때문에 slow global warming down도 가능하다는 거.
이어 동사는 명사는 앞에 와도 되고 뒤에 와도 되고 상관없다는 거. 글쎄, 우리는 시작할 수 있다. 에너지를 절약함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자주 나온다고 했지. 맞아, 우리는 끄는 것이 필요해. 전기를. 얘도 마찬가지야. Turn the lights off 가능하다는 거. 언제? 우리가 방을 떠날 때 좋은 생각이야. 오케이. 자, real life talk. 마지막 대화문. 린다야, 너는 봤니? TV 프로그램을 Sick Planet이라고 하는. 봤어. 나는 걱정이 돼, 우리 행성에 대해서. 나도 그래. 이거를 뭐 so로 고칠 수 있잖아. So 나는 걱정이 돼라서 비동사를 받아야 된단 말이지. Am I 라고 바꿀 수 있다. 우리는 조치를 취해야 된다. 완문 뒤에 오는 부사적 용법. 뭐뭐 위해. 지구를 구하기 위해. 네 말이 맞아. Why don't we 뭐뭐 하는 게 어때? Let's. 이게 보기에 교과서 아니, 문제 보기에 가끔 shall we가 나오는데 뭐 나쁘진 않지만 잘 쓰진 않아. 뭔가 같이 하자라고 제안할 때 쓰는 표현이지. 우리 참가하는 게 어떨까? Earth Hour에 Earth Hour 그건 뭔데? 그것은 전 세계적인 운동이다. 환경을 위한. Sounds great. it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sound great이 아니라 sounds great로 한다는 것도 좀 특이하지. 너는 알고 있니? 어떻게 그것에 참가하는지. Participate로 고칠 수 있겠지. 여기서 it은 the world, 아이고, 이게 아니지. Earth Hour이겠지. 물론이지. 우리는 전기를 끈다. 다 함께 1시간 동안. 그것은 매우 단순하구나. 그래서 언제 우리가 그것을 하는데 모르게 확신할 수는 없어. 그것은 달라. 매년 every 단수명사. 자, 요거가 이제 이어 동사긴 한데 얘는 look up it으로 쓰면 틀린다는 거 포인트. 왜냐? 대명사일 때는 가운데만 와야 한다는 문법이 있기 때문에. 이어 동사가 이 페이지만 해도 세네 개 나오지, 그지? 다 기억해야 돼. 우리 찾아보자. 인터넷에서. 인터넷 앞에는 전치사 on. 그래서 회화에도 몇 가지 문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주고 본격적으로 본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이 모든 꿀벌들이 사라졌는가? Have gone, 가버리다. 그 have gone 하면 현재 완료의 결과적 용법이야. 어쨌든 이 the의 위치도 좀 주의해 줄 필요가 있어. The all honeybees가 아니라 all the honeybees. 가지고 정말로 어렵다. 뭐가 어렵냐? 그들을 보는 것은 진주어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 요즘에는 벌들은 사라지고 있다. 아까 얘기했지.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 불가능. 대략 3분의 1의 bee population이 아까 얘기했지. 수일치는 뒤에 거다 시킨다고. 그러니까 4번 카테고리였어, 문법에. 그래서 단수 동사. 4분의 1의 벌 인구가 죽어나가고 있다. 매년. 이것은 나쁜 소식이다, 벌들에게. 하지만 이것은 훨씬 더 나쁜, 비교급 강조, much, even, still, far, a lot. 훨씬 더 나쁜 소식이다, 사람들에게. 해서 벌의 인구 감소가 사람들에게 미치는 나쁜 영향이라고 주제를 미리 정할 수도 있겠지, 그지? 보자, 어떤 면이 나쁜지. 벌들은 매우 도움이 된다, 인간들에게. 먼저 벌은 준다, 우리에게 꿀을. 사형식이다, 그지? 그리고 삼형식으로 바꿀 때는 honey to us라고 쓴다는 것도 1학년 때 많이 했을 거야. 꿀은 진정으로 멋진 음식이다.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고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는. 꿀은 좋다, 우리 건강에. 그리고 be동사, 일반 동사 병렬 구조. 좋은 맛이 난다. 참고로 be good at 하면 뭐뭐를 잘하다니까 at으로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꿀은 지속된다. 얘도 자동사. 역시 수동 불가능. 거의 영원히. 사실 연결어 문제 나올 수 있잖아, 그지? 연결어 고등학교에서 자주 나오는 유형이기 때문에 요즘에 중3 유형 시험에 많이 나와. 사실 꿀은 어떤 꿀? 고대 이집트에서 나온 꿀은 먹혀질 수 있다. 주요 문법이지. 간단해. 조동사 be pp. 무조건 be라는 게 포인트. 오늘날에도 먹혀질 수 있다. 두 번째.
벌은 돕는다 타동사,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는 원래 명사가 와야 되는데 이 help 뒤에는 그래서 명사 자리이기 때문에 원래 to 부정사가 와야 되지만 to 뒤에 원형 부정사도 올 수 있다는 게 포인트. 별표 해줄게. 벌은 돕는다 만드는 것을, 많은 작물들을, 예를 들어서 사과와 딸기와 같은 이 작물들은 생산될 수 없다. 주요 문법이지. 조동사 be pp. By themselves, 그들 스스로. 그들은 필요하다. 벌의 도움이. 벌은 돕는다. 아, 여기서는 이게 자동사로 쓰였네. 아까 이 help는 주로 타동사인데 도움이 된다라고 할 때는 자동사로도 쓰일 수 있어. Pollination의 과정에서 수분이라고 하지. 그래서 이 pollination에 대한 설명이 또 쭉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단어는 좀 출제 확률이 높겠지, 그지? 어떻게 벌이 수분을 돕는가? 벌이 수분을 돕는 법. 수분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is moving, 옮기는 것이다. 꽃가루를. 타동사로 쓰였어. 명사. 어디서 어디로? 한 꽃에서 다른 꽃으로. One flower to another flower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꽃이 아니라 막연히 또 다른 꽃이기 때문에 another를 쓴다는 거. 왜? 완문 뒤에 오는 부사적 용법, 뭐뭐 위해, 씨앗을 만들기 위해. 무엇이 pollen 꽃가루인가? 그것은 미세한, 이 fine이라는 단어가 원래 괜찮아, I'm fine 할 때 fine도 있지만 미세한이라는 뜻도 있어. 미세한 노란 가루이다. 생산되는 꽃들에 의해서. 명사 뒤에 분사가 나올 때는 항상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었다는 거를 알고 있으면 돼. 지금 같은 경우는 사물이니까 which, 단수니까 is가 되겠지. 뭐 복습 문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해주고. 어쨌든 어려운 단어야. 수분 그리고 꽃가루 이런 거 꼭 외워두도록 합시다. 오케이. 본문 3. 그래서 이제 쭉 이 벌이 인간에게 많은 도움을 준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 왜 벌은 사라지고 있는가? 이제 3번부터는 사라지는 이유.
자동사 수동 없다는 거 아까 얘기했지. 자, one of 플러스 복수명사 그리고 단수동사 아주 중요한, 응? 아주 중요한 문법이야. 이유들 중 하나는 기후변화 때문이다. 지구온난화는 현재 완료직이지. have pp. brought 가지고 왔다. 엄청난 게, 잠시만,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고 있고 이 형용사들이 명사를 꾸며주고 있지. 엄청나게 뜨겁고 추운 날씨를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벌들은 살아남을 수 없다. 이런 조건, 환경 속에서 condition. weather를 여기서 컨디션이라고 한 거야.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이유는 기후변화. 또 다른 이유. 자, 마지막 이유가 아니라 막연히 또 다른 이유이기 때문에 another, 그리고 other 뒤에는 단수 명사, 복수 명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another를 쓴 거야. 또 다른 이유는 해로운 화학물질이다. 어떤 농부들이 작물들에게 사용하는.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상황. which가 되겠지. 뭐 that도 되고. 이 화학물질들은 죽인다. Not only A but also B. 누구를? 나쁜 곤충도를 죽인다. 뿐만 아니라 좋은 곤충도 죽인다. 벌과 같은. 살충제니까 안 가리고 다 죽이는 거야. 아, 그 다음. 그렇다면 이제 해결책인가? 무엇을 우리는 해야 하는가? 할 수 있는가? 또 완문 뒤에 오는 부사적 용법 뭐뭐 위해, 뭐 하기 위해, 돕기 위해. 누구를? 우리의 작은 노란 친구들을. 벌이겠지. 먼저 우리는 심을 수 있다. 더 많은 꽃과 나무를. 이것은 이렇게 심는 이 행위 자체겠지, 그지? 이 심는 행위는 제공할 것이다. 좋은 환경을. 아까 이 컨디션이 환경으로 해석된다 그랬잖아, 그지? 자, 그 다음이 중요한데, 아, 이 문장은 좀 별표를 쳐놔야 되겠네. 의미상 주어도 나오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도 나와. 의미상 주어는 그래도 많이 했으니까 쉽잖아. for 플러스 명사인데 형용사적 용법 할 때는 전치사 in을 쓰냐 안 쓰냐가 시험에 무지하게 많이 나와. 자, 헷갈리면 이렇게 하면 돼. 예, 꾸밈을 당하는 명사를 뒤에 넣어보는 거야. live environment인지 live in environment인지를 잘 생각해 보면 돼. in이 필요하잖아? 그러면 in 쓰면 돼.
잘 기억해줘. 시험에 많이 나와. 또한 나무들은 돕는다. 또 나오네. 무엇 무엇을 돕는다인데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의 to가 생략된 원형 부정사가 나오고 있는 거야. 돕는다. 늦추는 것을, 지구 온난화를. 다음 둘째, 해로운 화학물질의 사용은, 어디에다 쓰는 사용? 작물들에게 쓰는 사용은 멈추어져야만 한다. 주요 문법이지. 조동사 be pp. 이 화학물질들은 건강하지 않다. 이 화학물질 많이 나오네. Pesticide겠지, 그지? 살충제. 건강하지 않다. 벌과 사람들에게. 우리의 작은 친구 벌은 필요하다. 우리의 도움이. 자, let's not 뭐뭐 하지 말자. Let's not 뭐뭐 하지 말자. Let them down. Let somebody down. 누구누구를 실망시키다. 그들을 실망시키지 말자. 이어 동사가 마지막에 떡하니 나오네. Let down them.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대명사일 때는 가운데만 와야 한다. 이어 동사 문법 언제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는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잘렸군. 다시 이렇게 let down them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글이 아주 일목요연하지. 벌이 왜 필요한가? 그 다음에 벌은 우리에게 어떤 도움을 주는가? 벌은 왜 사라지는가? 벌을 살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세 가지가 주제야. 그래서 이제 만약에 본문 하나씩을 잘라서 뭐 문제에 나온다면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형광펜 주제문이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아까 3번 같은 경우는 벌들이 사라지는 이유, 그리고 본문 2 같은 경우는 벌들이 인간에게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것들. 오케이. 이 세 가지가 이제 주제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해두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